형씨, 걱정 마. 설사 그 개가 천수각에 있어도 꼭 찾아줄 테니까.
이토, 그건 소문일 뿐이라니까.
예, 친구! 그리고 페이마! 드디어 왔구나! 보고 싶었다고! <laughs> 참, 이쪽은 폰타인의 음악가 드보르작이야. 형씨, 서로 아는 사이라며?
아, 드보르작, 너도 왔구나.
하하, 오랜만이야. 해등절 때 보고 처음이네. 잘 지냈어?
그럭저럭. 그나저나 왜 이토랑 같이 있는 거야? 둘이 같이 무지갯빛 투어라도 주최하는 거야?
맞았어, 땅딸보. 근데 백 퍼센트 정답은 아니야. 평범한 무지갯빛 투어가 아니라 무려 나랑 드보르작 형씨가 뭉쳐서 만든 아라타키 로큰롤 라이프 무지갯빛 투어라고.
아라타키 로큰롤... 뭐? 소몰이 청년, 너도 로큰롤을 알아?
뭐? 소몰이 로큰롤 못 들어봤어? 음, 띵가링가링가링가. 땅딸보! 너도 허송세월하지 말고 너만의 땅딸보 로큰롤을 찾아보라고.
허송세월하는 게 누군데?
아, 그냥 오다가다 주워들은 소문일 뿐이야. 듣자 하니 예전에 나루카미 섬이랑 와타츠미 섬 사이에 전쟁이 난 적이 있었다지?
전쟁이었지, 전쟁. 전혀 로큰롤하지 않은.
안타까운 일이야. 그때 동물들도 피해를 입어 까마귀, 너구리 요괴, 보물사냥 족제비 등 수많은 동물이 다쳤다고 해.
아, 동물들이 불쌍하긴 하지만 지금 중요한 건 그게 아닌 것 같은데.
우리 같은 로큰롤 예술가에겐 모든 생명이 중요하다고.
아니, 그 개는 마치 닌자견 같았대. 전장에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나타나선 쓰러진 동물들을 구조해 안전한 피난처로 데려갔다는 거야.
로큰롤 정신이 충만한 지원군이군. 아라타키파에 반드시 가입시켜야겠어.
사실 전쟁이 벌어졌을 때 나도 마침 이도에 있었거든. 거기서 들은 소문이야. 난 그걸 모티브로 곡을 하나 썼어. 관련 테마 음악회도 개최할 계획이었지. 아쉽게도 투자자와 의견이 엇갈리고 말았지만.
그 일이라면 나도 들어봤어. 바다에서 조난을 당해서 원래 계획을 취소했다나? 헤, 그건 다 핑계야.
맞아. 사실 투자자들은 이 테마의 이윤이 낮을 거라고 판단했거든. 게다가 뭔가 다른 리스크도 걱정하는 것 같았어.
다른 리스크?
그건 나도 잘 모르겠어. 모라가 많을수록 리스크가 더 잘 보이나?
맞는 말이야. 모라가 많아질수록 로큰롤 정신은 줄어들기 마련이거든.
로큰롤 정신이 대체 뭔데?
앞으로 힘차게 굴러가는 정신이지.
음, 그런 식이면 이미 저 멀리 굴러가버린 투자자들이 제일 로큰롤한 거 아니야?
어쨌든 그 녀석들의 자리를 이 몸이 대신해주겠다 그거야.
너무 자신만만한 거 아니야? 소몰이 청년, 너 뭐라 있어? 투자자가 될 만큼?
난 이 토마를 믿어. 아라타키파는 현지에서 명망도 높고 능력도 뛰어난 조직이라고 하던데 행정기관에 제대로 등록도 되어 있고. 아니야?
드보르작, 등록된 건 전과 기록일 수도.
아라타키파를 얕보지 마. 이 몸의 말은 삼봉행에서도 먹힌다고.
하하, 그러셔?
땅딸보, 나 못 믿어? 야시로 봉행에 있는 그 무적의 가사 관리원 알지? 그 토마가 이 몸이랑 호용호재하는 사이라고. 그리고 그 텐료 봉행대장 쿠조 텐구도 이 몸과 서로 목숨을 맡기는 사이라니까.
목숨을 맡기는 거야? 아니면 노리는 거야?
거긴 아는 사람은 없지만 뭐 그 녀석들도 우리 아라타키파의 벌금으로 돈을 버는 입장이야?
버, 벌금?
아, 아니 아니 세금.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삼봉행 외에 유능한 인재들도 에, 그러니까 아 그래, 항간에 소문이 파다한 카드 고수 아야토. 남쪽에는 아야토, 북쪽에는 이토라는 말이 있지. 이나즈마에서 아야토 형씨와 대등하게 겨룰 사람은 이 몸밖에 없다 그거야.
그런 말이 어딨어?
유키온의 라면 가게 귀빈인 그 여우도 그래. 라멘 마스터 대회에서 그 여우의 상대가 되는 건 나밖에 없다고. 그리고 그 천수각에 있는 외로운 신 있잖아. 이 몸이 주최하는 행사를 보는 게 무려 그 신의 평생 소원이거든. 저번 북축제 때도 텐료 봉행은 쇼군이 축제에 참여하고 나면 너무 즐거운 나머지 정무에 소홀해질까봐 이 몸을 초청해 머무르게 한 거야.
이 녀석 보게. 이러다가 곧 장군이라도 되겠다. 소몰이 장군.
음, 좀 과장된 부분도 있는 것 같지만 어쨌든 이토가 행사장 문제를 해결해준 건 사실이니 고마울 따름이야.
별것도 아닌데 뭐. 이게 다 고로가 허가를 내준 덕분이니까 나중에 같이 인사나 하러 가자고.
고로랑도 아는 사이였어?
아, 그럼. 고로가 저항군 소대의 대장이라는 건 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다른 신분이 있을 줄은 몰랐지 뭐야. 히나님이
히나님? 너, 너 설마...
갑자기 소리는 왜 질러? 히나님이 얘기해줬다고. 저번 북축제는 텐료 봉행에 방해를 받았잖아. 그래서 이번엔 녀석들의 손이 닿지 않는 곳에서 주최해야겠다 싶었거든. 그래서 히나님한테 편지를 써서 와타츠미 섬에서 행사를 주최하려면 어떤 절차를 거쳐야 하는지 물어봤지. 엄청 금방 답장이 왔어. 와타츠미 섬의 고로라는 장군한테 도움을 청하면 된다는 거야. 고로영 씨가 와타츠미 섬 전체를 통솔하는 장군이었을 줄이야.
깜짝이야! 그렇게 된 거였구나. 그보다 너 장군이라는 칭호가 그렇게 흔한 줄 알았어?
어? 소대마다 하나씩 있는 거 아니었어?
그건 대장이고.
그런가? 아, 뭐 어쨌든 히나님이 아니었으면 아직도 헤매고 있었을 거야. 이거 참 로큰롤하네. <laughs> 참, 말하다 보니 생각났는데 고로형 씨를 만나서 그 개에 관해 물어보기로 했거든. 먼저 가봐야겠어. <laughs> 너희는 그냥 축제나 마음껏 즐겨. 이런 사소한 일은 나한테 맡기고. 마지막 축제 행사까지는 아직 며칠 남았어. 행사장 준비가 덜 되긴 했지만 곡 연습 구역과 제비꽃 열매구이 구역은 다 완성됐지. 친구, 마음껏 즐기라고. 그럼 난 이만.
야, 이토는 정말 열정이 넘친다니까. 여행자 페이몬, 그럼 일단 곡 연습 구역부터 구경시켜줄게. 바로 여기야. 세계 각지의 악보와 악기를 모아오고 폰타인에서 특별히 호른도 공수해왔어. 원하는 곡이 있으면 마음껏 연주해도 좋아. 연주하다 지치면 저기 제비꽃 열매구이 구역에 가봐. 이토가 제비꽃 열매는 로큰롤 푸드라던데? 어때? 너희도 먹어볼래?
아무렇게나 별명 붙이지 마. 이토는 멀리 갔겠지. 들었으면 큰일인데.
드보르작! 이 얘긴 그만하자. 다른 재밌는 건 없어?
음악 애호가들을 더 많이 초대하고 물자도 더 많이 모아서 행사장을 더 예쁘게 꾸밀 생각이야. 근데 그러려면 시간이 좀 걸려. 걔 얘기를 꺼낸 뒤로 아라타키파의 관심이 온통 그 걔한테 쏠려 있거든. 계획대로 초대장을 보내고 있는 건 쿠키 시노부라는 아가씨밖에 없더라고.
아, 아라타키파에서 믿을 만한 사람은 역시 시노부뿐이구나. 우리도 도와줄게. 시노부의 노력을 봐서라도 이번 행사가 산으로 가게 둘 순 없지.
어? 정말 그래줄 수 있어? 그럼 정말 큰 도움이 될 거야. 방금 얘기한 내용이 일손이 부족한 곳이야.
<laughs> 고마워할 필요 없어. 그럼 음악 애호가를 더 많이 초대하고 행사장을 꾸밀 장식도 더 많이 구하면 된다는 거지?
맞아. 원래 계획대로 진행하려면 오 일 안에 모든 준비를 끝내야 해. 그러면 마지막 축제 행사를 시작할 수 있어. 잠깐 기다려줘. 해야 할 일을 리스트로 적어줄게. 그럼 너희도 편하겠지. 참, 미리 알려주자면 이토가 마지막 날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부를 예정이야.
아, 그 녀석 또 혼자 주목받으려고! 헤, 내가 나서면 소몰이 청년은 요만큼도 주목 못 받을걸? 페이몬은 로큰롤 그 자체야! 하고 울면서 무대를 뛰쳐나갈지도 몰라.
<laughs> 페이몬은 자신감이 넘치는 게 의외로 무대 체질이네.
사실 그냥 해본 말이야. <laughs> 그럼 드보르작 리스트 기다릴게.
그래, 금방 올 테니 행사장 먼저 둘러보고 있어.
오, 여행자랑 페이몬이잖아.
하? 시노부, 헤이조도 있네. 너도 여기 왔구나.
예상 밖이긴 하지만 엄청 놀랍지는 않네. 안 그래도 시노부 씨랑 너희를 곧 만날 것 같다는 얘기 중이었거든.
<laughs> 시카노인 도신이 오는 내내 너희 얘기를 몇 번이나 했는지 몰라. 염원이 강하면 이루어진다는 게 이런 거겠지.
감이에요, 감. 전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적인 인물을 떠올리곤 하거든요.
우리 빼고 제일 먼저 도착한 사람이 헤이조일 줄이야.
형님이 텐요 봉행에 최대한 빨리 초대장을 보내라고 당부하셨거든. 쿠조 사라님과 시카노인 도신을 초대하라고 하셨지.
아, 그럼 사라는 왜 안 왔어?
이토영 씨를 보고 싶지 않아서겠지. 그도 그럴 게 초대장 맨 밑에 이렇게 적혀 있었거든. 쿠조 텐구! 산호궁 정상에서 이 몸과 피 끓는 스모 대결을 펼쳐보자!
내가 쿠조 사라님이었으면 형님을 산호궁 정상에서 밀어버리고 싶었을 거야.
그리고 코코미가 사라까지 밀어버리겠지? 집 천장에서 소란을 피우니까.
<laughs> 아무튼 쿠조 사라님은 성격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 축하 선물로 제비꽃 열매를 한 바구니나 주시더라고.
성격이 좋다고? 음, 난 다른 뜻이 있는 것 같은데.
다른 뜻?
자꾸 시비 걸면 봉행소에서 제비꽃 열매를 먹게 될 줄 알아. 라든지.
헤이, 헤이조, 너무 많이 갔다. 제비꽃 열매 바구니가 두 개던데 하나는 네가 선물한 거지? 그럼 너도 다른 뜻이 있는 거겠네?
<laughs> 그건 봉행소 사람들이랑 다 같이 산 거야. 나나 이토영 씨를 체포한 적 있는 다른 도신들, 그리고 이토영 씨의 감옥 친구들까지 함께. 그러니까 이 제비꽃 열매 바구니에는 자주 놀러와 정도의 뜻이 담겨있지.
그런 뜻은 형님한테 전하지 않는 게 좋겠어요.
네, 제비꽃 열매도 전했고 보고 싶은 사람도 만났으니 난 이만 가볼게.
응? 헤이조는 이번 행사에 참여 안 하는 거야?
마지막 축제 땐 꼭 올 테니 걱정 마. 지금은 잠깐 볼 일이 있어서 이도에 가봐야 하거든.
이도라니, 탐정은 정말 바쁘구나. 아참, 헤이조! 혹시 전장을 누비는 닌자견에 대한 소문 들어봤어? 이도에서 퍼진 소문 같던데.
아, 이번 음악회의 계기가 되었다는 그 개 말이지? 시노부 씨한테 테마와 배경 이야기를 대충 들은 적이 있어.
그렇구나. 봉행소라면 어떻게 된 일인지 알까 싶었거든.
내 경험상 그런 개는 없을 거야. 그냥 동네에 떠도는 소문이겠지. 뭐야? 표정을 보니 신경 쓰이나 보구나. 재밌네. 좋아. 어차피 이도에 들러야 하니까 겸사겸사 알아봐 줄게. 우리 사이에 뭘. 네가 신경 쓰는 일엔 나도 보통 관심이 가거든. <laughs> 어쨌든 내 소식 기다리고 있어. 나중에 보자.
시카노인 도시는 역시 자유로운 행동파네. 나도 다시 초대장을 보내러 가야겠어. 어쨌든 가장 중요한 건 마지막 축제 행사니까.
우리도 놀고만 있을 순 없지. 리스트는 다 됐으려나?
오래 기다렸지? 자, 이 리스트대로 해주면 돼.
타이밍 딱 맞춰왔네. 그럼 우리도 슬슬 준비하고 출발하자.
그럼 잘 부탁해. 어, 혹시 음악 연주하면서 쉬고 싶으면 내가 있는 곡 연습 구역으로 찾아와.